요즘 일자리가 없어 따뜻한 이불 속에서 여생을 보내던 벌레에게 암살 의뢰가 들어왔다. 아무래도 겟앰프드 역사상 가장 많은 악세들을 너프시킨 이 세상 최악의 악당 캠핑차에게 원한을 가진 모양이다. 선입금을 받아버렸기 때문에 일단 시도라도 해보려는 벌레. 암살자로 새롭게 취직한 벌레는 캠핑차 대가리를 따러 갈 속셈이다. 옛 스승이고 뭐고는 중요한 게 아니다. 중요한 건 돈이다. 방뚜를 시도하는 벌레. 이 바닥에서 수십 년간 흐쟁이 방 뚫으면서 다져진 벌레의 방 뚫기 실력은 가히 사왕급이라고 볼 수 있다. 선량한 시민을 짐승으로 만들어 놓고 툭툭 치며 쾌락을 즐기는 캠핑차. 암살 의뢰인이 생겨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다. 세간에서 음속의 벌레라고도 알려진 암살 모드 벌레. 음속의 벌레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절대 눈으로 쫓을 수 없다. 일단 사륜안 사용자라는 것 확인. 일라 매너는 암살자의 기본 소. 다음.
대머리가 된 벌레. 그림자 분신술은 암살자의 기본 소양이다. 이번에는 스피드 바나나통 전략으로 캠핑차를 공략할 속셈인 벌레. 한 판쯤은 괜찮다. 스피드 바나나통 전략은 기세가 중요한 거다. 이번 도전자의 차례가 끝날 때까지 하염없이 지켜보며 기다리는 벌레. 의뢰를 받고 온 다른 경쟁업체 암살자인 것일까? 이번 도전자는 실력이 예사롭지 않아 보인다. 그렇게 순식간에 할 일을 마치고 떠난 의문의 암살자와 밥그릇을 빼앗기고 덩그러니 남겨진 벌레. 이대로 가다간 개추하게 부캐 동원하면서도 암살에 실패한 쓸모없는 C급 암살자 프레임이 씌워질지도 모른다.
꿩 대신 닭이라는 말이 있다. 어차피 캠핑차나 즐갯맨이나 수준이 거기서 거기니 이놈이라도 잡아서 암살자 등급 회복을 노리려는 벌레. 그래도 나름 벌레의 첫 직장이라고도 볼 수 있는 암살자 업무인지라 앞으로 또 있을지도 모르는 의뢰들에 대비해 높은 암살자 등급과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 것은 중요하다. 닭 대신 비둘기라는 말이 있다. 캠핑차 암살은 물 건너갔지만 만만한 놈들 중에 강한 편인 이 녀석이라도 잡는다면 C급 암살자 프레임은 벗어날 수 있을 터. 우선 돈으로 꼬드겨서 불러내기로 한다. 뇌를 사용한 벌레. 민물고기 부케에 있는 돈을 민물고기에게 주면 사실상 벌레는 공짜로 이놈을 불러낸 셈. 이것이 바로 해적식 수학이다. 진정한 암살자는 스피드로 승부하는 법. 이번에도 지면 더 이상 암살 의뢰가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미래를 위해 반드시 이겨야 한다. 결국 또 대머리가 된 벌레. 잠깐. 생각해보니 이것은 벌레가 아닌 민물고기의 계정. 내가 대머리가 된 것이 아니라 민물고기가 대머리가 된 거라고 볼 수 있다.
자기보다 3살 많은 형을 한심하게 바라보는 민물고기. 뒤늦게 자신의 추함을 깨닫고 현타가 와버린 벌레는 오늘 잠에 들 수 없다.